우리가 지난주까지 동양의 전쟁론을 다 했잖아요. 근데 동양의 전쟁론은 대단히 철학적이고 어떤 면에서 보면은 인생론적인 데가 있는데 비해서 서양의 전쟁론은 좀 달라요. 완전히 그야말로 싸움하는 겁니다. 그냥 사람 죽이는 거예요. 그 철학이 다릅니다. 그 동양의 손자병법처럼 그야말로 우주관과 인생관이 들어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러나 어, 지금 보면은 우리가 다 지구를 서양이 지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쓸데없어요. 전쟁할 때는 무조건 싸움 잘하는 게 제일이고, 글 쓴 데 가서는 글 잘 쓰는 게 제일이고 그런 겁니다. 자, 서양의 전쟁론 중에서 굉장히 많은데, 왜냐면은 세계 정복의 역사에서 보면은 서양이 침략자들이 거의 많아요. 그렇죠? 알렉산더부터, 어? 그 다음 우리가 하는 시저, 그 다음 뭐 그 뒤에 나폴레옹, 뭐 전부, 뭐 히틀러, 뭐 전부 다 서양 사람이잖아요. 이쪽에 와봤자 몇이 없어요. 징기스칸 하나 정도지. 그런데 비해서 그 전에 걸 다 하려면은, 그렇고 뭐 별 책도 안 남겼어요. 그래서 책을 남긴, 자기 자신이 스스로 기록을 남긴 사람이 첫 번째가 카이사르입니다. 로마의 시저. 시저인데 이걸 이제 제일 먼저 하게 됩니다. 시저의 갈리아 전기라는 게 있어요. 요걸 이제 하게 되는데, 갈리아 전기를 하기 위해서 이 전기를 시저가 쓸 때까지의 상황, 그러니까 이제 이 그 역사를 족보를 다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좀 더 자세히 수필 같은 거 쓰고 싶다. 오늘 이 얘기만 써도 수필 쓸 게 많아요. 그러는데 이 두 책만 보면 돼요. 그동안에 뭐 많은 책들이 있는데 이거는 갈리아 전기 직접 갈리아 전기와 내전기, 그 시저가 두 권을 썼거든요. 전, 전쟁에 관한 걸로. 자기가 직접 지휘했던 전쟁에 관한 걸 자기가 기록을 남긴 겁니다. 희귀한 일이죠. 그 다음에 이제 유명한 시오노 나나미 중에서 두 권이 완전히 시저 책이에요. 그만큼 시저는 참 매력적인 인물이에요. 영웅 중에서도 굉장히 매력적인 인물 중에 하나에 속합니다. 귀족 집안이거든요. 대단히 귀족 집안인데 돈은 별로 없는 집안, 그런 집안입니다. 근데 이제 자기, 어, 이게, 이게 유명한, 이건 뭐 여러분 다 아는 거죠. 산부인과에서 cesarean section 하면 이제 제왕절개술 하는 게 제왕이라는 게 시저가 제왕이기 때문에 사실 왕도 아니에요. 왕도, 왕이 되기 전에 죽었거든. 근데 그냥 하도 싸움 잘하기 때문에 제왕이라고 후세 사람들이 붙여준 거지. 그 러시아의 짜르 하는 것도 시저에서 나온 말이거든요. 짜르, 그 절대 황제가. 근데 실제로 시저는 황제가 되려고 하던 날 암살당해 죽어버렸거든. 그런데도 워낙 그 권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황제를 그냥 받들어 준 거예요. 그래서 Caesarean section 하면 이제 제왕절개. 그냥 뭐 복개 이래 해도 되는데 제왕 붙여가지고 말이죠. 시저가 그래 나왔다고. 그 유명한 얘기죠. 그런데 이 조상들이, 그 로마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도 거짓말 잘하지만 로마 사람들도 거짓말 아주 잘해요. 그래가지고 이 그 혈통을, 시저의 혈통을 신의 아들로 만듭니다. 일본하고 똑같죠. 신의 아들로 만들어가지고 시저의 조상이 누굽니까? 아프로디테입니다. 아프로디테. 그걸 만들어가지고 쭉 이렇게 내려오는 거거든. 어, 근데 그 나중에 나와요. 어쨌든 족보를 그래 만들었어요. 왜 그래 만들었냐? 나중에 그게 다 나옵니다. 이게 이제 유명한 아에네아스, 아에네아스. 아, 오래전에 했는데 여러분 잊어버렸을지 모르는데, 베르길리우스라는 이게 로마의 호메, 호메, 호메로스입니다. 로마의 호머입니다. 그리스에 호머가 있다면은 로마에는 베르길리우스가 있다. 호머에게 일리아드 오디세이가 있다면은 여기에는 아에네이스. 이게 로마 건국시입니다. 그 로마가 어떻게 건국됐느냐? 어떻게 됐습니까? 트로이 후손입니다. 트로이에. 트로이. 트로이는 어딥니까? 그리스하고 전쟁한 데죠. 바로 이, 그게 일리아드 오디세이 아닙니까? 그리스 적국이 트로이였거든. 그럼 이제 이쪽에 왕비를 이쪽에 왕자가 납치해 가서 쳐들어간 거 아닙니까? 그리스가. 그게 트로이거든. 그럼 트로이가 패배했잖아요. 패배할 때 그 중에서 트로이의 왕족이었던 한 사람, 왕자가 그게 아에네이스입니다. 아에네아드. 그 아에네이스 하면은 아에네아드 이야기 그런 뜻이고, 아에네이드 하면은 왕자 이름이고 그런 겁니다. 그 아에네아드 왕자가 자기 아버지가 절름발이에요. 그 아버지가 왜 절름발이냐 하면은 이 아버지가 대단한 미남이었는데 그 여신 아프로디테하고 관계를 가졌단 말이에요. 가져가 태어난 게 이제 이 아들이거든. 아에네아드예요. 그래서 그 후손들이 시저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인간이, 남자가 여신, 그것도 보통 여신이 아니라 최고 미녀 여신하고 관계를 가졌잖아요. 그런 거거든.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 하면 또 좀 너무 천박하다고 누가 또 욕할 건데, 어쨌거나 제일 미녀로서 자기는 자존심이 있는데 신, 신이잖아요, 여신이. 신인데 인간하고 놀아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 인간이 비밀로 붙여주기를 바라겠죠. 아, 저렇게 이쁜 신인데 저 인간하고 놀아놨대. 인간하고 바람 피웠대. 그러면 좀 불명예잖아요. 그런데 남자들은 꼭 그걸 트로피처럼 자랑을 해요. 여자와 관계 가진 걸. 여자들은 숨기죠. 남자는 자랑을 해요. 근데 이제 뭐 떠들다 그냥 아, 내가 암흑의 신하고 막 그러니까 화가 나가지고 신이 그냥 이 아에네아드 아버지한테 벼락을 딱 쳐가지고 했는데 다리에 딱 해가지고 딱 방어해 줬어요. 또 어. 방어해 줘가지고 절름발이가 되고 죽진 않고, 그게 아에네아드 아버지입니다. 이래서 이제 그 트로이가 망할 때 아에네아드가 자기 아버지를 저를 업고, 저를 이게 이제 이게 이제 아에네아드고 아버지를 이제 업고 이제 도망. 저게 유명한 그림입니다. 서양 미술사에서 굉장히 여러 화가들이 많이 그렸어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도망가는 거란 말이죠. 도망가서 이제 가다가 어 뭐 여왕의 유혹도 받고, 그 이제 다 똑같습니다. 영웅들의 일생이라는 건 가다 보면 막 그 여자들의 유혹이 제일 많아요. 여자들이 막 미녀, 그도 왕, 여왕의 디도라는 여왕이 나와가지고는 그거 이제 불시착하니까 그냥 같이 살자는 거예요. 그 당신이 왕 해라. 내가 왕비 하겠다. 왕자리 물려주면서까지 살자는 걸 자기 우때부터 그 교훈이 뭐냐? 어디든지 가서 트로이를 다시 재건해라. 그런 유언을 받고 이제 떠났거든. 그래서 차마 그 아름다운 여왕을 사랑하긴 하는데도 불구하고 사랑을 뿌리치고 자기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갔단 말이죠. 간 게 이제 이태리예요. 가서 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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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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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고 하다 나중에 이제 늑대 자손 있죠. 어? 그것까지 딱 호무르, 레무르스, 로무르스 하는, 레무르스, 로무르스 하는 그 늑대 형제 쌍둥이 낳아가지고는 저끼리 또 싸워가지고 하나만 남아가지고 로마, 로마에 이제 건국해가지고 쭉 로마가 처음에는 왕국이었다가 왕들이 하도 나쁘지만 하니까 혁명이 일어나서 공화제가 된 거예요. 그리고 공화제의 마지막이 시저입니다. 시저가 다시 제왕을 왕이 되려다가 암살당했죠. 그게 이제 로마가, 근데 그 로마 딱 이게 나오는 그 그림입니다. 이제 쉽게 이해가 되죠. 아, 로마가 이렇게 건국돼. 그래서 그 유럽 사람들이, 라틴계 사람들은 그리스를 자기 조상의 원수라 알았어요. 지금은 안 그렇지만은. 원수죠. 자기 조상 트로이를 멸망시켰으니까. 오히려 그리스를 좋아할 것 같다는 것은 선입견입니다. 실제로 족보 따지면은 트로이계예요. 트로이계가 이태리에 와서 로마를 건국해서 로마가 유럽의 기초를 닦은 거 아닙니까? 근대 유럽의 기초를 닦은 거 아닙니까? 이, 이 그림이거든. 그, 그 후손이 바로 시저다. 내가 볼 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러나 뭐 그래 말해요. 그리고 그때 로마가 건국을 하긴 했지만은 로마라는 나라는 야만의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하고 이게 문화가 달라요. 문화 패턴이 달라요. 그리스는 철학과 문학, 예술, 로마는 질박, 이래가지고 경제, 정치, 체제, 사회 제도, 윤리 이런 걸 강화했단 말이죠. 학문으로 비교하면 비교도 안 되죠. 이래서 로마 문학은 아이네아스하고 몇 개 빼면 볼 게 없어요. 공부할 게 없어요. 천년 로마 문학은 별거 아니에요. 그리스는 와, 세계 문학 지금도 왕자죠. 지금도 읽으면 다 감동받잖아요. 그런 차이가 나거든. 그런데 어쨌거나 그게 로마입니다. 로마인데 그럼 그때는 유학을 어디로 가느냐? 다 그리스로 갑니다. 우리가 미국 유학 가듯이. 그 그리스 중에서도 지역마다 다른데 알렉산드리아 유학 갔다 온 갈리아인을 가정교사로 둬가지고 시저 가정교사가 좀 뭐 귀족들이 못 살아도 가정교사는 다 두거든요. 그래 이제 했단 말이죠. 근데 이때 이제 저 빨간 글씨 나오는 거는 이름을 잠깐만 외워두세요. 이 강의 끝날 때까지만 외워두면 돼요. 나가면서 잊어버렸대. 여러분 끝까지 외우라고 하면 머리 아프니까. 왜냐하면은 이때 이제 아, 금방 내가 얘기했죠. 처음 만들 때는 왕국이었다가 왕들이 엄청 부패해요. 부패해요. 근데 모든 왕국은 부패합니다. 로마만이 아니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뭐 어느 나라나 지구상의 모든 나라 왕들은 다 부패했어요. 그래서 민주화된 거 아닙니까? 왕들 부패했거든. 그럼 혁명이 일어나요. 혁명이 일어나서 공화제가 됐거든. 그 공화제 때야. 공화제는 뭐냐? 거의 그 지금하고는 비교 안 되지만은 귀족도 물론 있지만은 평민까지도 그, 그 원로원에 들어가 평민도 발언권이 있는 그, 그 상당한 그야말로 그 당시의 동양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민주주의입니다. 로마가. 그 공화제거든. 그 공화제예요. 자, 그걸 잊어버리지 마세요. 공화제예요.
공화제이기 때문에 공화제는 어떻게 되느냐? 역사가 생긴 이래 지금까지 미래도 항상 대립이 됩니다. 어떻게 대립될 것 같아요? 보수와 진보. 이건요, 싸우는 게 좋아요. 싸워야 돼요. 보수와 진보. 싸워가지고 그 국민들 마음 얻는 게 집권하고 이게 옳거든요. 그 당연한 거예요. 저때 로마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수와 진보 나눠져 있거든. 그러면은 마리우스, 시저의 고모부죠. 고모부는 진보파고 술라는 보수파입니다. 이걸 머릿속에 둬야 됩니다. 이거 이제 굉장히 술라, 마리우스 달라진단 말이에요. 달라지거든. 그러니까 시저는 진보파예요. 굉장한 진보파입니다. 어. 아, 저래 돼 있었거든. 저기 마리우스입니다. 시저 고모부. 열다섯 살 아버지 죽고 열여섯 살에 장가갑니다. 장가서 사제, 그 장가간 이유가 뭐냐면 사제로 제사 지내는 겁니다. 사제로 임명되니까 취임 조건이 귀족 처녀와 결혼해야 돼요. 이래서 아버지가 정해준 평민 처녀를 파혼하고 귀족의 딸과 결혼합니다. 그 코넬리아예요. 첫 결혼입니다. 열여섯, 열여섯 살에 첫 결혼했거든. 킨나는 뭐냐? 킨너도 진보파예요. 그럼 이제 킨나가 이게 장인이거든. 마리우스는 고모부고. 그 어때요? 온 집안이 완전히 진보로 둘러싸여 있죠. 이게 이제 시작에 굉장한 화근이 됩니다. 어떤 화근이 되느냐? 그럼 이제 진보파가 집권했다가 보수파가 집권했다가 이렇게 자꾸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러는데 이게 첫 아내 코넬리아거든. 딸을 하나만 낳고 스물여덟 살에 죽어버립니다. 그 호강을 못해요. 시집은 잘 갔는데 시집 출세하기 전에 죽어버렸어. 딸은 나중에, 딸 얘기 나중에 나와요. 폼페이우스는 뭐냐? 지금 보수파예요. 폼페이우스는 여러분 이름 외워둬야 됩니다. 이, 이 사람들 잊어버려도 되고, 폼페이우스는 나중에 삼두정치할 때 시저와 직접 대결하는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은 이름을 외워둬야 됩니다. 이 사람은 아주 중요해요. 폼페이우스는. 자, 그럼 쉽죠. 그게 마리우스입니다. 폼페이우스는 뭐냐? 마리우스의, 아, 술라, 보수파 술라는 원래는 마리우스 밑에 부하였는데 출세해가지고 집권을 했단 말이죠. 보수파로 집권한 뒤에 이 술라가 아주 악질로 유명합니다.
마리우스 킨나, 전부 시저하고 가까운 사람들이죠. 킨나는 자기 장인이잖아요. 다 추방하고 재산 몰수하고 해가지고는 그 대개 보면 보수파는 가난한 사람들이거든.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 뺏을 것도 없는 걸 뺏어가지고는 보수파는 부자들이거든. 부자한테 도로 주는 거예요. 다 나눠줍니다. 그런 악질이에요. 악질이고 사람을 죽입니다. 얼마나 죽이느냐. 엄청 많이 죽여요. 어? 술라가 득세해가지고 사천칠백 명을 살생문 명단 만들어요. 거기에 시저도 들어가 있어요. 시저 그때 죽는 거예요. 그런데 시저의 특징이 뭐냐. 오늘 우리가 절, 전쟁론 하잖아요. 전쟁론이거든. 시저한테 배울 게 굉장히 많아요. 아주 처세 인심을 얻어요. 그야말로 우리가 동양철학에서 보면은 천운지세 인화, 인화가 제일이라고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죠. 사람과 친하게 지내는 게 제일이다. 위기 때는 사람과 친한 사람이 구해주지 하나님이 안 구해줘요. 땅이 안 구해줘. 그러지 않아요? 사람이 제일이에요. 위기 때는. 그러니까 이 시저는요, 자기는 못 살면서 사람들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해요. 인심을 얻으려고 온갖 짓을 다 해요. 그건 아마 천성 같아요. 그 왜 천성적으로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죠. 그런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여러분 오늘 시저한테 좀 많이 배우세요. 그랬거든. 그래가지고 막 시저는 살려주자고. 그 술라파 주변에서. 그래서 간신히 사형을 면합니다. 그리고 살려준 대신에 이혼해라. 왜? 너, 너 장인 영감 나쁜 놈이고 말이야. 너 고모부도 나쁜 놈이고 이혼해라 하니까 시저가 또 얼마나 사람이 좋으냐. 이혼 못하겠다. 그래 도망가요. 괜찮죠, 그만하면. 옛날에 노무현이 뭐 장인이 뭐 좌익이라 하고 그러면 이혼하라 말입니까? 해가지고 그걸 인기 얻었잖아요. 이럴 때 나중에 삼두정치 라이벌이 되는 폼페이우스는 이혼을 합니다. 그 차이죠. 그 딱 저런 걸 보면은 아, 나중에 시저가 승리하겠구나. 왜? 인간이 제일이에요. 인간이. 그게 딱 저 낌새가 보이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고 이제 로마에서 변호사를 했거든. 안 돼요. 근데 크게 되는 사람들은 보면 변호사 같은 게 안 맞아요. 그건 영업이. 왜냐면 괴테도 변호사 잘 안 됐거든. 안 돼가지고 그 연수 갔다가 이제 롯데 만나가지고 왕, 바이마르 왕자 초청받아가 출세했잖아요. 그 시저도 변호사 개업에 실패해요. 그래서 로도스 어딥니까? 그리스죠. 저를 유학 가는, 유학 가다 해적한테 잡혀요. 잡혔는데 해적들이 딱 보고 뭐 주변에 방증해가지고 뭐 저 재산 얼마 물어가지고는 몸값을 정해. 너는 얼마 얼마. 해적들은 왜 잡느냐? 잡아가지고 몸값을 로마로 통보해요. 그럼 몸값 오면 내줘. 쉽게 말하면 사람 잡아가지고 돈 받, 장사하는 거예요. 참 멋진 장사죠. 어, 그냥 강제로 끄는 거죠. 그러는데 이십 달란트가 딱 먹여지거든. 이러니까 시저가, 아유, 우리 집 부자다만 나는 오십 정도 돼야 된다. 쉽게 말하면 오십 하면은 통보해가지고 시저 집 돈도 없는데 엄청난 돈을 가지고 와야 지가 풀려나는 거야. 그럼 여러분 생각에는 적게 해가지고 적은 돈을 풀려나길 바라죠. 그 시저는 생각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안 죽여요. 밥 먹는 것도 달라. 아예 한 오십 넘으면은 대우가 다른 거예요. 잠자는 데도 다르고 밥도 다르고. 밑에 것들은 막 그냥 발로 차고 온대. 핫바리들 뭐, 뭐 십, 뭐 얼마 하면 그럴 거 아닙니까? 벌금 백만 원 하면 이 새끼 니도 사람이냐 하고 뭐 벌 주다가 맞아 죽기도 하고 이러거든. 그 시저는 죽기 싫은 거야. 그러니까 자기 몸값을 자기가 딱 올려가지고 그럼 대접을 잘 받는 겁니다. 어때요? 다르죠? 아니, 그 포석이 다르죠. 바닥 놓는 포석 자체가 다르죠. 자, 그때 벌써 폼페이우스는 출세해가지고 총사령관 돼가지고 있을 때입니다. 그, 비교가 안 되죠. 그런데 결국은 시저가 폼페이우스를 이기거든요. 그걸 이제 전술론을 봐야 됩니다. 그런데 외삼촌이 부군 총독으로 오니까 이제 풀려나가지고 그리 갔다가 제사장과 대제사장이 돼가지고 스페인 가서 이제 스페인 가서 회계 감사가 됩니다. 귀국 후에 원로원 의원이 되고 아내가 죽고 첫 아내가 스물여덟 살에 죽었다 그랬죠. 딸 하나 놓고 빚이 이렇게 많아요. 이건요, 지금으로 치면 막, 막 천만 원 몇 억 됩니다. 돈, 빚이 굉장히 많아요. 빚으로 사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돈을 겁 안 내요. 돈을 겁 안 내고 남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는 빌려서 그냥 즐겁게 해줘요. 로마 시민들을. 그리고 나중에 나옵니다만 여자들에게 시저가 여자 정복으로 유명하거든요. 전쟁만 잘하는 게 아니라. 사실 남자가 여자한테 인기 없으면 그건 그 남자는 끝이에요. 이, 이 두 분은 입안에서 인기 있어요? 저 대답을 안 해요. 시저는 인기를 뭘로 얻느냐 하면은 말과 행동으로도 하지만은 보석을 줘요. 보석을.
무조건 여자 꼬실 때 보석을 줍니다. 보석 주면서 꼬시거든. 그러는데 보석 살 돈 어딨냐? 전부 빚내서 합니다. 빚내는 걸 겁을 안 내요. 사람 마음 얻는 걸 제일로 치고 여자 마음도 여자 마음을 얻는 걸 제일로 치지 돈을 겁을 안 내요. 그 차이가 나죠. 알겠죠? 좋은 건 아니니까 남자, 남편한테 얘기하지 마세요. 예, 그런 사람이야. 그래서 이어 보십시오. 자기 돈으로 에피아 가도를 보수해. 그다음 검투 시합 지 돈으로 경기장 빌려가지고 지 돈으로 검투 붙여. 그 공짜로 구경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야, 이 공짜인데 누가 돈 내나? 시저가 냈대. 그리고 그냥 공짜 구경하는 거야. 그거 어때요? 이름이 막 나는 거죠. 참 시적하면 그냥 다 사람 좋고 뭐 인사 잘하고 이러거든. 그럴 때 최고 제사장이 됩니다. 최고 제사장이 뭐냐? 이때 로마는 아직 기독교 없을 때 아닙니까? 딱 그 샤머니즘 때거든. 그러면 이제 우리식으로 말하면 무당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사장 이렇게 번역하니까 대단하죠. 난 저런 걸 저런 할 게 없이 그냥 무당 대장 뭐 그랬으면 좋겠어요. 어, 굿당 뭐 대장. 그 우리나라 그 왕실에 옛날에 점쟁이들 다 있었던 그런 거거든. 최고 제사장. 그럼 로마에서 제일 높은 제사장이에요. 그 이제 아예 사택이 있어요. 사택이 그 굉장히 성스러워요. 여자 있는 데는 금나무 집이고 이런 거거든. 거기 내가 거기서 사는데 그때 이제 들어간 집이 이제 포로 로마노의 신전이 있고 공회당 있는데 그 관저에 가서 산단 말이에요. 산데 이 관저가 이게 포로 로마노 일대입니다. 근데 여러분 로마 가면은 아, 그, 그 패키지 투어 가면은 좀 괜찮은 데 가면은 저기를 좀 거의 한, 한낮을 둘려보고 안 그러면은 아예 포로 로마는 가지도 않아요. 저기가 포로 로마노 되고 또 포로 로마노 알지도 못해요. 관광사 그 포로 로마노 그게 뭐냐 뭐 과자 이름이냐 하니까 그냥 그냥 와버려도 아무 지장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들 나중에 갈 때는 꼭 저기를 가보란 말이에요. 저기에 저게 옛날 귀족들이 살던 압구정도입니다. 압구정도. 어? 그 딱 저기 다 있어요. 저기 뭐 시저가 살던 집, 뭐 저기 좀 우리 일행입니다. 저기 보면 완전히 우리 일행이에요. 그때 간다? 저 참 볼 거 많았죠. 제가 뭐, 제가 모든 게 저기 다 있어요. 전부 거기입니다. 그 동네예요. 전부 그 동네거든. 여기 뭐 시저 죽은 데 죽은 집 뭐, 뭐 전부 다 여기 다 있어요. 이 동네 다 있어요. 누군지 모르지만은 빨간 거 저건 정진희 회장이고 빨간 옷 입으니까 제일 눈에 잘 띄네.
예. 여러분들 갈 때는 저래 빨간 옷 입으세요. 모자도 하나 각 있는 거 쓰고. 카이사르 관저에 있던 동네. 좀 이런, 이게 포로 로마노입니다. 자, 이럴 때인데,